안녕하세요. 오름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초동면 마을 위쪽에 확 트인 전망을 가진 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창원, 김해에서 20분, 부산 1시간 거리에 접근성이 뛰어난 땅이 되겠습니다. 초동면 마을 위쪽에 위치한 매우 싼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다 왔네요. 땅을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아래 땅이 318평, 밑땅 474평, 총 792평 되겠습니다. 인근 5분 거리에 수산시내가 있는데 은행, 대형마트, 병원 등 생활하기 편리한 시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다른 토지에 비하여 굉장히 넓고 쓰기 좋은 땅을 급매로 내놓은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기, 수도, 하수도 문제가 다 해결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조건이 되겠습니다. 간략한 땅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경남 밀양시 초동면 계획관리지역 토지면적 792평 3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1억 5천만이고 위아래 토지 따로 매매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